프리스크 접속. 당신은 불살루트를 천 번째 클리어하고 또 클리어하려 한다. 의지가 충만해진다. 미친놈.
반가워. 난 플레이야. 그리고 이건 친절의 알갱이지. 자, 이걸 받아서 러브를 채워봐. 뭐, 뭐 하는 거야? 잘 좀 받아봐. 야!
가엾기도 하지. 무서웠지, 아가? 이제 안심하렴. 폐허엔 퍼즐들이 많이 있단다. 그러니 꼭 붙어 있어야 한다. 만약 괴물들을 만나거든 대화로 해결해보렴. 자, 이제 연습해볼까? 음. 응? 응?
What's up, my bro?
어? 뭐라고? 절대 안 돼. 좀 나가고 싶거든 강함을 증명해보렴. 됐다. 그냥 가렴.
당장 뒤돌아서 나와 악수해.
너는 그수는 안 좋은 악수라고 했다.
<laughs> 인간, 이 위대한 파피루스님이 널 쓰러뜨리겠다.
너는 파피루스를 유혹했다.
데이트하자, 인간!
아, 안녕, 나 잼이야!
당신은 몸을 풀었다.
아, 아기야! 음, 태미 대학교 등록금도 내야 하는데.
Take my money.
왜? 태미가 그렇게 큰 돈 받아도 되는 건가?
어차피 네 돈이야, 등신아.
Shut up, just take my money.
<laughs> 알았어! 바바에게 바나나하고 근육 안 돼!
어, 언다인? 난 그 녀석을 잡지 못했어. 뭐? 네가 직접 나서겠다고? 뭐? 직접 그 인간을 죽이겠다고? 뭐? 죽이는 것까지 모자라 갈갈이 찢어버리겠다고!
아직 아무 말도 안 했거든, 골빈놈아!
의문의 기사가 나타났다. 기사의 창 던지기 공격! 효과는 미미했다.
하! 인간! 그렇다면 이 힘에서 도망갈 수 있는지 볼까? 자, 이제 뒤져라, 인간! Gate of Undyne의 서랍장!
당신은 언다인에게 도발했다.
생선밥으로 만들어주마, 인간!
당신은 도망쳤다.
치냐? 도망치지 마! 문어크로 피하지 마! 피하면서 문어크하면서 도망치지 마! 도망치는 중이면서 나랑 춤추지 마! 춤추면서 문어크하면서 피하면서 나한테 프로포즈하지 마! 이젠 물이야? 와! 뭐, 뭐, 뭐야?
총 이천삼백이십 리터. 마셔라. 그리고 기운내라.
뭐 하러 왔냐, 인간? 친구가 돼달라고? 어? 지금 누굴 바보로 하는 거야? 어, 어. 그, 생각해보니 친구도 좋을 것 같다, 야. 역시 친구랑 같이 있으면 하는 건 그거밖에 없지. <laughs> 바로 이 요리다!
Yes.
우선 감자와 토마토! 있는 힘껏 으깨봐라! 다음엔 채칼 가져올게.
에, 도착했구나, 드디어. 널 정말 많이 기다, 기다려.
당신은 괜찮냐고 물어본다.
미, 미안. 좀 어지러워서. 이젠 괜찮아.
그래? 그럼 한 방 더.
어서 빨리 여길 나가야 해. 이곳엔 살인기계가 있다고.
네! 그게 바로 저랍니다, 자기. 귀찮으니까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자기. 문제를 못 맞추면 죽게 되는 간단한 게임을 할 거예요. 자, 그럼 문제 나갈게요. 잘 듣고 질문에 답해보세요.
D.
어? <laughs> 아이, 사실 첫 문제는 너무 쉬웠어요. 그쵸, 자기? 이번엔 조금 어려울 거예요. 그럼 다음 문제도 너무 쉽네요.
A
이번엔 원래 내려 했던 어씨, 이걸 확 그냥 아우, 저, 아우, 저걸 때릴 수도 없고.
B.
처음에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자기, 저 선반 위의 재료를 가져오지 못하면 자기는 죽는답니다.
거, 걱정하지 마. 핸드폰에 제트팩 기능을 넣어뒀어. 버튼을 누르면.
<laughs> 이쯤부터 방해하면 되겠지.
자기야, 자기는 거미가 싫은 거야? 아? 먹지 않겠나? 아, 그거 아름다워. 이후에 내 콘서트가 보내줬다.
자기, 내가 극적인 상황을 연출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아세요? 이제 더는 못하겠어요. 그냥 죽으세요!
당신은 뒤에 거울이 있다고 말했다.
그런 얄팍한 수에 제가 넘어갈 거라고 생각...
알몸 에이프런 블루키도 같이 있다고 말했다.
뭐래? 저를 속이시다니 무례하셔라. 하! 각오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자기.
당신은 드라마틱한 포즈를 취했다.
자기! 이 프로는 전체 이용가예요! 자기! 그런 조속한 손 모양은 안 돼요! 자기! 그런 무한한 도전 정신에 믿을 보이면 안 돼요! 표절이라고요!
<laughs> 나야, 센즈. 센세이션.
자기! 이 프로는 코미디 프로가 아니에요! 겁나 웃겨! 자기! 자기! 자기야! 제발 그만해요!
Good.
어, 가, 가, 갑자기 불렀는데도 와줘서 고, 고, 고마워. 어, 그러니까 이, 이거 좀 알피스에게 전해줄래?
열리지 않는다. 앞으로는 문 잠그지 말아야겠다.
잠깐만! 어디 데려가는 거야? 뭐? 데이트? 쓰레기장으로 간다고? 갑자기? 아니 잠깐만! 설명 좀 해줘! 응? 어? 응?
응? 에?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가 많았네. 짧은 시간이었지만 만나서 정말 즐거웠네.
애한테 무슨 짓이에요?
여보! 덤지도!
인간!
정말 대단했어.
맛있었다.
드디어 당신의 첫 번째 여정이 끝이 보인다. 끓어오르는 이 감정. 당신은 이들을 절대 잊을 수 없다. 하지만 당신은 알고 있다. 당신이 여기까지 온 진짜 목적. 그 아이와 아직 만나지 못했다는 걸. 당신의 의지는 다시 한번 가득 찬다.
아, 안녕? 나 기억해? 너의 절친.
아스리.
기억하지 당연히. 너 때문에 노이트가 안 돼 임마.
난 모든 것을 무로 돌릴 거야. 자, 간다.
눈보호.
이런 이런 소용없어. 꽤 잘 피하지만 괜한 헛수고야. 그만 포기해 차라. 하이퍼 코너. 응? 설마 아직까지 버텨낼 줄이야. 하지만 헛수고야, 헛수고야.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여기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난 이제 더 이상 저장된 파일을 부를 수가 없어서 내 가족들, 친구들 모두를 부르겠지. 너는 힘이 약해지고 곧 있으면 난 너를 이길 거야. 하지만 난 너를 구하고 싶어. 모두가 해피엔딩인 세상을 바래.
이러지 마, 자라. 그냥 내가 이기게 해줘.
너는 발악하겠지만 나는 보란듯이 버텨내겠지. 그게 내 의지니까.
너무 외로웠어, 자라. 너무 무서웠어, 자라.
마지막 힘을 짜낸 너는 결계를 깨고 모두를 풀어주겠지. 그리고 기억을 잃고 꽃으로 되돌아갈 거야.
미안해. 내가 모두를 위험하게 만들었어.
모두가 해피엔딩인 세상이 되겠지. 하지만 난 이번에도 너를 구하지 못했어.
고마워, 프리스.
모든 걸 잊고 꽃으로 돌아가? 그게, 그게 어떻게 모두가 행복한 결말이야? 이번에도 난 실패했지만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아스리엘. 그게 나의 의지니까. 너는 불살루트를 천 번을 깨고 더 깨려 한다. 이번엔 구할 수 있다고 믿기에 의지가 가득 차오른다.